그냥 내가 받다만 달라 그랬거든.
아,
그래서 그냥 하고 뭐.
안녕. 채팅을 한다 정도? 이 정도로만 구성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H 아, 아니요, 먼저 말씀하세요. 매출이 세네 배 뛰었다고 하더라고요, 동시간대에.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그림이요? 그림. 그림. 아, 네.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그걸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원래는. 갑자기 길을 잃어가지고. 네. 짠. 아유. 잘못 눌렀어.
엄마!
닝.
했지. <laughs> 귀여워.
닝. 그래서 말 좀 길면 그냥 끊어줘.
인성 위주로?
응.
그러면 인성 질문.
사장님. 아니야? 감사합니다.
아니, 그걸 안 하니까 진짜 심심하더라.
얼굴 안 나와.
효진아 수고했어. 다영아 수고했어.
다영아 수고했어.
우리 이제 행복하게 살자, 제발.
그래. 아, 짠.
가자, 수고했어.
이거 거품 좀 덜까? 나 저거 좀.
응?
진보보스.
Hi hi.
Hi hi.
오늘 이거 추천해주세요. <laughs> 이거 그대로 나가면 김효진 댓글 테러할 거야.
야. 아, 500번 한 것 같아.
<laughs> 근데 진짜 수고했어.
화이팅! 다음 주도 화이팅! 토요일도 화이팅! 일요일도 화이팅! 월요일. 와, 진짜 여기 장미 예쁘다. 피었는지도 몰랐네.
오늘 효진이하고 둘밖에 없는데.
<laughs> 예쁘게 하고 오니까 못 찍어. 폐인일 때는 괜찮았는데.
나는 갑자기 잘 찍는데 효진이가 갑자기 못 찍어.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어떻게 알아? 정돈을 방문하는 요리. <laughs> 길 가다 우연히
야, 얘들아 인사 한번 해줘. 저기요.
그래서 그때 좀
왕.
야, 이건 뭐고 이건 뭐야?
이건 6컷.
이렇게? 야, 여기 한번 모여봐. 이거 귀엽다.
안 귀여운데?
다급하게 쓰는 게
다급하게 야, 마스크 벗어도 된다며.
맞아, 너 마스크 벗어도 예쁘다며.
이 각도는 안 돼.
우리
근데 둘둘이잖아. 그럼 두 명은 마스크 쓰고 싶은 거지.
우리 싸우면 어떡해, 그러면?
알았어, 그럼 내가 왜 이래?
마스크 안 쓰고 싶은 싸워.
한다. 야, 누가 이거 들을래?
그럼 마스크 쓰고 와, 오빠한테.
누가 이거 들을래?
색깔 약간 빈티지하다.
아, 이거 찍었잖아. 또 나오게. 아, 나오게. 아, 나오게.
너 무슨 여기까지 와서 말을 해? 안 들릴까봐.
너 여기 묻었다, 바보야.
귀엽지?
야, 이거 꿀팁인데 이거 동영상 틀어놓고 너 건 안 될걸? 이거 동영상 틀어놓고 이거 디지털?
야, 난 되거든?
어, 그거 하면 좀 잘 나온다?
우리 현수 핸드폰으로 찍자.
어, 나 되잖아.
야. 아, 씨, 이거 뭐야.
이렇게 찍어, 이거 찍어.
야, 우리 넷이 찍자, 넷이 이렇게. 나와?
어, 나온다.
아, 왜 내 머리 나오는 거야?
찍어봐.
안 눌려, 하나도 안 눌려. 아, 눌리네.
야, 귀여워.
우린 안 보여.
우리 어두워. 너네 잘 나와. 아, 오지 마.
<laughs> 한번 봐보자.
모르겠다. 밤에 와야겠네.
어머, 더 떨어졌다.
나 좀 보지.
깨끗해? 깨끗해?
어, 완전 깨끗해.
면을 많이 넣어.
콘소스 따로 주실 수 있나요? 아, 감사합니다. 오, 예.